범망경의 최종 결론, 궁극적 메시지는 뭡니까? 또 이렇게 질문했어요. 저는 거부할 수 없는 여섯 감각 장소, 즉 육입을 기본 조건으로 애취유, 생노 사이 괴로움이 일어난다. 이것을 알아야 한다. 그 나아가서 갈애를 없애야 한다. 어떻게? 해체해서 보겠죠. 방금 말씀드렸잖아요. 그죠? <laughs> 이제 이렇게 한번 그래보고요. 그 범망경에서 자아와 세상을 주제로 한 이유는 뭡니까? 모든 괴로움이 이 둘을 근본으로 하기 때문에. 그렇죠, 그죠? 그래서 부처님께서는, 그죠? 자아와 세상이잖아요. 자아라는 것은 온으로 해체해서 보라. 세상이라는 것은 십이처로 해체해서 보라. 해체해서 보면은, 해체하지 않고 보면 참나 진아 대하가 있는 것 같고 산 넘어 남촌이 있는 것 같고 있잖아요. 영원한 뭐 세상이 있는 것 같지만 해체해서 보면은 그거는 전부 무상, 고, 무아의 영역일 뿐이다. 자, 무상이나 고나 무아를 통찰하게 되면은, 그죠? 염오가 일어나고 결국은, 그죠? 이제 불교 방법으로 그게 됩니다. 그죠?